자, 우극한 좌극한 유제 확인체크 문제풀이 보겠습니다. 18페이지예요. 확인체크 8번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얘는 3에서의 우극한입니다. 3에서의 우극한은 3으로 가까이 가는데 오른쪽에서 가까이 온다 이거죠. 요렇게 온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요렇게 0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0에 가까워진다. 그 다음에 얘는 4의 좌극한. 4의 좌극한이니까 4에서 가까이 가는데 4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으로. 왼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 얘는 요렇게 가까이 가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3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3에. 그래서 3. 그 다음에 3번. 1에서의 극한값. 얘는 극한값이에요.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 다 봐야 돼요. 왼쪽에서 올 때는 요렇게 1로 가고요. 오른쪽에서 올 때도 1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1로 갔기 때문에 1에 수렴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x가 2로 갈 때. 2로 갈 때도 마찬가지죠. 왼쪽에서 올 때는 요렇게 2로 가까이 가고요. 오른쪽에서 올 때도 요렇게 2에 가까이 가는 거죠. 그래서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1에서 왼쪽에서 올 때는요, 요렇게 마이너스 1로 가는데 오른쪽에서 올 때는 요렇게 2로 가까이 가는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19페이지에 확인체크 9번 보도록 하죠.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가요. 그런데 얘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없잖아요, 값이. 그래서 그거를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식을 조금 바꿔주면은 x 플러스 2, x 플러스 2로 만들어주면은 x 마이너스 2가 되려면은 4가 빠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나눴으면은 y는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1. 그러면은 얘가 점근선, 분모가 0이 안 되니까 x가 마이너스 2에서 점근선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y가 1에서 이렇게 점근선이 생기면서 요 부호가 음수가 됐어요. 요 부호가 음수가 됐으니까 점근선 기준으로 2사분면, 4사분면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했었죠. 자, 이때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가면은 왼쪽에서 올 때는 무한대로 발산하고요. 오른쪽에서 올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죠. 따라서 얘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요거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 요렇게 되네요. 그죠? 자, 우선 분자가 인수분해가 되죠. Y는 x 플러스 1의 절대값 분해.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2, 1, 1, 1, 마 해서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요렇게 되는데, 자, 얘는 이젠 두 가지로 나눠서 그려진다는 거죠. 절대값이기 때문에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일 때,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마이너스 1보다 커지면 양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러면은 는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는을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는을, 여기 밑에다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붙여도 상관없고요. 그러면은 얘는 양수가 되기 때문에 그냥 약분이 돼요. 그냥 약분이 돼서 2x 마이너스 1이 되고, 음수가 되면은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절대값이 없어지는 이러한 형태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약분을 해주고 마이너스가 남기 때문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돼요. 자, 그러면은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우선은 x는 마이너스 1이 안 되겠네요. 분모가 0이 돼버리는 거죠. 얘는 빠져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3이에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여기는 될 수가 없다고 했죠. 분모가 0이니까. 그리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3이에요. 3. 3이 됩니다. 그리고 y절편이 1인 이러한 그래프가 되는 게 되겠죠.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자, 이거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갑니다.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가는데 왼쪽에서 가까이 갈 때는 3에 가까워지는 거고요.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면은 그래프 따라서 마이너스 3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좌극한은 3이 되고 우극한은 마이너스 3이 돼서 좌극한, 우극한 값이 달라요. 따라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거 그래프 그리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찾아볼게요. 자, 좌극한. 얘는 우극한이죠? 우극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큰 거야. 조금 큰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큰 거에서 1을 더해주면은 조금 큰 것만 남는 거잖아요. 걔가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요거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 큰 거, 예를 들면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큰 게 마이너스 0.99999999 뭐 이런 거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0.000000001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0.00001보다 약간 작은 거, 걔는 어디로 가겠어요? 마이너스 0.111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크지 않은 작거나 같은 것 중에 가장 큰 정수는 0이 되는 거죠. 얘는 분모는 0이 안 됩니다. 분모는 0.00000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분자는 0.0000 얼마의 가우스기 때문에 얘가 0이, 분자가 0이 되는 거죠. 분자가 0이 됐기 때문에 얘는 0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크고 0보다 작은 거예요. 약간 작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x 플러스 1은요. X 플러스 1은요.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에서 0보다 크고 1보다 작기 때문에 가우스 x 플러스 1은 0이다라는 거 나옵니다. 0. 얼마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0이 된다는 얘기죠. 분자가. 그래서 0이다. 0에 수렴한다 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0번도 볼게요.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라면요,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좌극한은 1보다 약간 작은 거죠. 그럼 1보다 약간 작은 거는 여기잖아요. 여기다가 1을 대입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좌극한은 마이너스 1 더하기 k가 되고요. 우극한은요, 1보다 약간 큰 거예요. 그러면 x가 1보다 약간 큰 요식에다가 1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극한은 0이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이 같아야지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더하기 k는 0이 돼야 될 것이고요. K는 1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